อ๋อใช่ใช่ใช่ ร้านหมูกระทะเยอะที่พัทยา ทะเลนิดหน่อยแต่ว่าคนเกาหลีส่วนใหญ่ก็พักแถวแถวใกล้ๆทะเล ถึงแล้ว ครับ
ขอบคุณ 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자, 우리 체크인하고 이제 천칠백십이 호, 그러니까 칠 층이에요.
음,
칠 층.
음,
그라스 서비스. 간단하게 얘기하면 여기 숙소가 저희 파타야 따이 해변에서는 걸어가면 꽤 멀어. 걸어가면 이십 분, 이십오 분.
음,
근데 대신에 어, 가성비 되게 좋은.
음,
그리고 위치가 메인 도로에 있어가지고 차가 항상 다니고 옆에 마트랑 먹거리가 엄청 많아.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일단 지금 방 구경부터 갑시다. 자, 들어오면
음.
짠.
오,
자, 들어오십시오. 자, 이제 보면은 여기 이제 거실. 여기가 two bed예요, two bed. Two bed고, two bed가 방이 이제 두 개.
음,
Two bed가 이제 침대 베드가 아니고 two bedroom.
음,
방이 두 개고 이쪽으로 오면 메인 방이에요.
음,
메인 침실, 큰 방. 어, 뭐 침구랑 이 안에도 티비, 뭐 수납장, 에어컨, 에어컨 있고 뭐 옷 다 있고. 뭐 여기만 해도 엄청 넓진 않은데 깔끔하죠, 뭔가.
음,
되게 컴팩트하게. 그리고 이제 장점이 작은 방.
음,
작은 방이 방이 하나 더 있어. 그래서 이제 사실 이 방은 좀 좁아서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뭐 친구끼리 왔을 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그만. <laughs> 옷장 있고 여기도 에어컨 당연히 있고 조그만 수납장, 아 수납 선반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잘 수 있는 침대.
음, 음,
그다음에 여기로 오면 이제 단점 하나가 방은 두 개니까 사람은 이제 두 명 이상인데 화장실이 이제 하나야.
음, 음,
화장실이 하나야. 근데 이제 화장실도 보면은 되게 깔끔해.
그러니까, 음,
엄청 군더더기 없는 그런 화장실이고 뭐 비데 다 설치돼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주방. 여기가 약간 호텔보다는 콘도식이어가지고 진짜 이게 장점이에요.
음,
주방에 렌지 있고 냉장고 큰 거 있고 간단하게 식재료 요리해 먹을 수도 있고 여기 접시랑 이런 거 다 있어. 식기랑. 여기 지금 가격이 성수기하고 비수기하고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방 하나 있는 그런 타입은 일 박에 한 팔백 바트?
음,
세금 포함해서. 근데 여기는 two bed라서 방도 두 개인데 천이백 바트? 그래서 하나로 비싸봤자 사만 오천 원? 사만 팔천 원? 그 여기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여기 큰 방이거든요. 여기 two bed는 몇 개가 없어요. 지금 칠 층, 팔 층에 요쪽 끝에 두 개, 요쪽 끝에 두 개. 그러니까 한 층에 네 개 있어. 파타야 좀 자주 오거나 좀 가성비 있는 데를 알고 싶다.
음,
그리고 뭐 현지인들이 많이 먹고 그런 데 가까운 데 있고 싶다 하면 여기 완전 강추. 파타야가 교통비가 비싸요. 예를 들어서 택시비, 오토바이 그 피윈 랍장 아, 앉아서 타고 가는 거 엄청 비싼데 요즘에 어플이 너무 잘 돼 있어서 그랩 쓰면 안 되고 파타야 무조건 볼트라는 어플이 있거든요. 나중에 이제 알려드릴 건데 그거를 쓰면 게이드, 게이드. 호텔이면은 다 호텔만 있던데, 근데 여기는 좀 배치를 잘 해놨어.
음. 그렇지.
이쪽 두 건물은 호텔, 이쪽 두 건물은 레지던스.
음. 음.
여기 이제 레지던스 수영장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뒤에가 이제 숙박객들 주차장.
음. 음. 어, 야, 아, 여기.
그래서 숙박객들은 조금 불편하긴 한데 뒤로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돌아요. 그냥 저는 넓어.
음.
수영장도 있는데 수영장이 좀 작긴 해.
어, 그래도 있는 게 자체가 뭐.
이렇게 조그맣게 애들 키즈 풀 있고, 여기 키즈 풀, 그다음에 저 어른들 노는 풀인데 어른들 놀기는 좀 작죠.
음. 음. 맞네.
그래도 뭐.
맞네. 물이 괜찮네. 좋 있을 건 다 있어.
그리고 여기 이제 헬스장.
오, 헬스장 있고. 내 같은 헬스장들이 딱 좋아할 만한 곳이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저렴한 가격인데 그래도 운동 무대 시설도 누릴 수가 있어요.
음.
뭐 헬스가 많진 않지만 러닝 네 개, 뭐 조금 그다음에 뭐 덤벨들 바벨 어디요?
그래도 있을 건 다 있다. 어. 뭐, 어.
아웃 게이드.
하하하하.
자, 이 편의점 스물네 시간 편의점인데 뭐 술도 다 있고.
음. 음.
많아.
그리고 확실히 여기 술을 그냥 바로 팔아주시는구나, 그지?
어, 그렇지. 이 또 장점 중 하나.
음, 음.
원래 술 사는 시간 못 사는 시간인데 여기는 그냥 스물네 시간 다 돼.
음. 오케이.
자, 장점 중에 하나, 여기 이제 미용실 있죠.
음.
뭐 작지만 그래도 뭐 간단하게 머리 할 수 있고, 남자들 별로 하는 게 여자분들은 뭐 간단하게 드라이라든지 뭐 하고, 그다음에 여기 세탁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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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탁소는 스물네 시간 하지 않지만 그래도 뭐 빨래 같은 거 다 할 수 있고.
음.
그러니까 딱 여기 머무는 동안 필요한 건 다 할 수 있게 엄청 잘 돼 있어.
음. 그러니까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좋습니다.